안녕하세요. 2021년 12월 30일 오늘도 퇴근하고 제가 이틀에 한 번씩 닭장에 모이 주려고 농장에 옵니다. 오늘 벌써 시간이 오후 5시 21분. 이틀에 한 번씩 오기 때문에 오늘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란 4개 챙겼습니다. 예, 물은 그 통에 넣고 있기 때문에 보충만 하면 되니까 사료만 조금씩 제가 주는데, 오늘 농장 나왔는 길에 오늘 또 이렇게 또 눈도 조금씩 내립니다. 눈. 제 농장 오늘 차 안에서 날씨도 쌀쌀하니까 제가 연재 형식으로 귀농 이야기를 시작했는데요. 이 귀농 이야기가 생각보다 할 이야기가 되게 많습니다. 한 4 내지 5회 나누어서 제가 느끼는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컨텐츠가 많아요. 시작을 해놓고 중단하기에도 좀 그렇고 해서 이렇게 짬을 내서 조금씩 이야기를 한번 풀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귀농을 준비하시는 분, 아니면 귀농하셨던 분, 하여튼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드릴 말씀은 귀농하면 실패하는 경우, 100% 실패는 아니지만 실패 확률이 높은 경우, 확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확률. 그리고 귀농하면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경우, 이렇게 나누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째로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귀농은 적성입니다. 적성이 맞지 않는다. 심각합니다. 농촌은 좀 자연 친화적입니다. 동물을 키우고 농작물을 키우고 또 농작물을 키우다 보면 땅에는 뭐 지렁이도 나오고 노린재라든지 이런 병해충, 나방의 유충 같은 게 있죠. 뭐 담배나방 같은 거, 배추의 배추, 파반나방 이런 거 보면 징그러워요. 해충 같은 거 두려워하고 어쩌다 보면 뱀도 나옵니다. 솔직히 이런 거 두려워하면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일하는 거 힘들어하면 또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좀 친환경적인 그런 분 적성이 아니다 하면 힘들 수 있습니다. 둘째, 사업을 하다가 아니면 직장생활 하다가 퇴직 후에 그냥 농사나 지어볼까라고 단순히 쉽게 접근하시는 분, 농사도 사업입니다. 무계획으로 무작정 뛰들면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다음 세 번째, 준비 없는 귀농입니다. 귀농도 사업이기 때문에 철저한 준비를 거쳐야 됩니다. 어느 지역을 갈 것이며 그 지역에 가서 어떤 작목을 선택할 것이며 내가 귀농해서 내 생활 수준을 어느 정도로 맞출 것이며 이런 계획을 세워서 하셔야 되지, 준비 없는 귀농 실패할 확률이 높다. 높다. 다음 네 번째입니까? 네 번째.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농사도 사업입니다. 경영 계획 없이 덜컥 온 가족이 이사를 하고 또 그 계획 없이 뭐 이제 귀농 준비자금 가지고 땅도 사고 막 고정 투자를 막 하는 경우 어렵습니다. 특히 농지 투자 많이 하시는 분들 힘들 수 있습니다. 귀농하셔가지고 주택은 필요하니까 최소한의 땅, 농업 경영체 만들 정도 약 한 500평에서 한 1000평 내 미만 이 정도만 구입을 하고 나머지는 농촌에 임대할 토지 있습니다. 찾아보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점점 늘려가는 게 좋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다음으로 이런 분들은 도시도 아마 힘들 거예요. 좀 삶이 좀 부정적인 분들 있죠. 본인 스스로는 내성적인데 남이 봐서는 어딘가 모나고 부정적으로 보인다. 이런 분들 농촌 오면 아마 어울리기 힘듭니다. 농촌은 공동사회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뭐 쉽게 뭐 이웃집에서 금방 밥 먹으러 가기도 하고 또 나도 부를 수도 있고 그런 오픈 마인드가 안 되면 힘이 들다. 그런 분들 아마 본인은 텃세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오니까 너무 나를 무시한다. 나를 너무 외톨이로 만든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은 아마 도시도 적응하기 힘들겠지만 농촌도 적응하기 힘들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귀농하시고 귀농 자금이 없이, 즉 운영할 자금이 없이 진짜 맨주먹으로 오신 분들은 진짜 강한 마음 먹지 않고는 힘이 듭니다. 왜? 시골도 생활비가 들어가거든요. 생활비가. 그리고 농업 경영비가 들어가고, 그리고 농업 수익은 금방 생기지 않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흔히 말하는 잡부, 일용직, 닥치는 대로 일해가면서 생활비 벌어가면서 경영비 벌어가면서 하지 않고는 그런 마인드심이 힘이 들다. 실패 확률이 높다. 또 저런 경우 있어요. 그 지역에 아주 생소한 그런 작목, 시에서 정책적으로 우리 지역에 요즘 전국적으로 갑자기 뭐 보면은 뭐 한라봉 생산하죠. 제주도의 한라봉, 그런 식으로 특이한 작목을 권장했을 때 바나나 같은 거, 뭐 이런 거, 그러면 그 기술이 주변에 없기 때문에 혼자 엄청난 연구를 해야 되고 판로까지 개발해야 되고 포장 박스, 이 모든 것을 다 스스로 해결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 실패 확률이 높다. 잘 되면 TV는 나오겠죠. 하지만 실패할 확률이 높아진다. 자, 그럼 반대로 귀농, 귀촌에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경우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방 날씨 어두워지네요. 날씨가 오늘 흐리니까 눈이 오니까 그 나름대로 또 운치가 있네요. 예. <clears throat> 첫째, 지구력이 있어야 됩니다. 지구력. 이거는 도시나 농촌 마찬가지겠죠. 사업에도 마찬가지고 머리도 마찬가지인데 농촌 일은 금방 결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1년생으로 수확할 수 있는 과채류, 고추, 토마토, 가지 뭐 이런 것은 1년 만에 승부가 나지만은 대부분 승부가 금방 나지 않는다. 지구력이 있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둘째, 자기 멘탈이 강해야 됩니다. 누구하고도 어울릴 수 있고 누구하고도 금방 적응할 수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죠. 그 정착자금이 부족했을 경우에는 시골 잡부라 생각하고 일용직부터 시작해서 혹시 누가 선한 말을 해도 다 해결할 수 있는 멘탈이 있어야 됩니다. 시골에 사실 돈 없이 내려와도 할 일 많습니다. 자기 자신을 낮추고 군대에 금방 들어간 이등병이라 생각하고 부딪히면서 하다 보면요, 기술이 없어서 할 일은 많다. 농산물 수확 작업부터 시작해서 사과나무 전지까지. 전지는 기술이 필요하지 않느냐? 아닙니다. 전지팀에도 장가지 정리하는 잡부가 필요해요. 그러면서 하나씩 배우면 됩니다. 그런 멘탈이 중요하다. 세 번째, 손기술이 있어야 된다. 없으면 어떡할 거냐? 그건 배우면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죠? 일용직 잡부라도 하면서 하다 보면 그 기술이 배워진다. 배워진다. 농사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하느냐? 수확 작업, 뭐 고추 이식, 비닐 멀칭 뭐 씌우는 그런 거 다른 집에 일을 하다 보면 다 배워집니다. 배워집니다. 그러니까 빨리 없으면 익혀라. 걱정만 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스스로 자기 개발을 할 때 좋은 결과가 생긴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네 번째, 대인관계 유지 잘하는 사람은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도시의 문화 있죠. 담장을 쌓고 대문을 쌓고 CCTV를 달고 그런 문화를 농촌의 귀농 귀촌에서 그대로 가져온다? 그러면 대문 닫은 집에 이웃이 오지 않습니다. CCTV까지 달았는데 누가 가겠어요? 그런 오픈 마인드 없이 성공하려면 대인관계 유지 잘하는 사람들 성공할 확률이 높다. 또 농사는 혼자 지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인관계 참 중요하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섯 번째, 뚜렷한 목표와 경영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아까 제가 드린 말씀과 중복되기 때문에 이건 생략할게요. 농업도 사업이기 때문에 뚜렷한 목표, 계획 분명히 있어야 된다. 여섯 번째, 술. 도시나 시골이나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어울리다 보면 한 잔, 두 잔 술을 마실 수 있는데 과다한 음주는 좀 자제를 하셔야 된다. 우리나라는 술 문화는 좋죠. 에이, 사람이 살다 보면 술 한 잔 해야 돼. 한 잔 해. 서로 권하면 결국 술은 많이 마시면 취합니다. 그러면 뒤돌아서서 에이, 그 양반 술 많이 먹어서 못 써. 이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술은 좀 억제하는 게 좋다. 정 마시고 싶으면 집에 가서 나머지 부족한 술은 더 드시더라도 같이 어울리는 자리에서는 끝장은 보지 마십시오. 그러면 결국 말이 많아지고 잘난 척, 아는 척 이런 척이 돼버리거든요. 이거 주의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 집성촌, 한 집 아니 다섯 집 건너 어쩌다가 다른 집 있고, 뭐 집안 사촌 뭐 전부 이런 데는 집성촌, 거기는 보통 마음 듣고 들어가서는 먹고 들어가서는 아마 힘들 수가 있으니까 조금 주의해야 된다. 하지만 요즘은 다 오픈 마인드니까 또 농촌도요. 인사 잘하고 대인관계 넓고 하는 사람들은 다 이겨낼 수 있다. 하지만 조금 주의할 필요는 있다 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여덟 번째로 멘토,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 성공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멘토, 뭐 상주로 귀농하실 것 같으면 저도 도움은 드릴 수 있습니다. 도움은. 하지만 책임질 부분까지는 도와주지 못하는데, 그래도 이런 상담, 대담, 영동기술 가르쳐주고 뭐 농자 사용법이나 농약 처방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고요. 이런 멘토가 있으면 훨씬 성공할 확률이 높다. 단 이럴 때 좀 주의할 것도 있습니다. 뭐냐? 도와주는 것 같은데 경제적으로 자꾸 뭘 사라 한다. 뭘 구입하라 한다. 땅을 사라, 집을 사라, 어디 좋은 그 투자처가 있다. 이런 경우에 좀 신중을 기하고 주의를 해야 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농촌 그 사기란 이야기 가끔 하죠. 뭐 지난번 TV 영상에도 한번 나왔던데, 뭐 지역을 특정해서 죄송하지만 어차피 나왔던 이야기니까 전라도 남원 지역에 귀농에서 수억 원의 빚을 따는 그런 사례, 뭐 지원센터라는 그런 가면을 쓰고 정신없이 몰아쳐가지고 나중에 정신 차려보니까 빚덩이에 앉았더라. 뭐 그런 경우. 그분들은 사실은 사기 당하기 전에 중요한 것은 믿었다는 거예요. 사기의 출발은 상대방에 대한 믿음입니다. 믿음은 참 소중한 건데, 믿음은 소중하고 참 아름다운데 그 믿음을 활용해서 사기를 치는 인간이 있다. 그 인간이 미운 거지 믿음이 미운 것은 사실은 아닙니다. 좀 주의해야 된다. 예, 이렇게 제가 오늘은 역시나 주말농장 제가 잠시 닭장에 그 모이 주러 왔다가 연재를 시작했던 귀농 이야기 잠시 해봤습니다.
예. 오늘은 귀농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은 경우, 또 귀농하면 성공할 확률이 높은 경우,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추가로 좀 조금 부연 설명하면요. 특정한 작목을 재배하는 게 있죠. 이거 진짜 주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귀농 지역을 선택할 때 어느 지역을 선택할 것이냐, 그 지역의 특산물은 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나는 예를 들어서 사과를 재배하고 싶은데 이곳 상주 같은 경우에 예전에 사과가 많았어요. 영농 기술이라든지 유통 이런 모든 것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사과를 포장했을 때 솔직히 인근의 청송사과, 문경사과에 비해서 판매가는 상자당 10,000원씩 떨어집니다. 왜? 도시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 사과를 찾기 때문에 그게 인지도거든요. 이곳 상주 같은 경우는 귀농하시고 성공하신 분들 작목을 보면요, 기타 작목도 있지만은 대체로 많은 게 상주 오이 전국 생산량의 60%를 차지합니다. 도매시장에서 감히 무시를 못합니다. 그러면 그 관련된 기술이라든지 또 포장 판매할 수 있는 박스 이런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상주도 많은 게 곶감으로 성공한 분들 많고요. 그리고 샤인포도 최근, 그리고 한우, 복숭아, 배 뭐 이런 쪽으로 성공하신 분들 많고 일부는 억대농도 많습니다. 하지만 억대농 하신 분들은 그만큼 고생이 많아요. 일 쉬운 거 아닙니다. 예, 잔뼈가 굵으신 분들이다. 참고로. 그러니까 귀농할 지역을 선택하고 나는 어떤 작목을 선택하신가 이런 걸 선택하셔야 되지, 그 지역에 진짜 듣도 보도 못한 작목, 이거는 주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작목 선택할 때 쏠림 현상이 심한 것 주의해야 됩니다. 참고로 더 곁들여 말씀드렸으니까요. 참고로 생각하시고, 예, 오늘은 두서없이 말씀드린 가운데 귀농하면 실패할 경우가 높다, 귀농하면 성공할 확률이 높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2021년 마무리 잘 하시고 늘 웃는 건강한 웃음이 가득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